안녕하세요. 영화 645에서 연희 역을 맡은 박세완입니다. 안녕하세요.
저는 박세완 배우님께 질문 드릴게요. 거의 유일하게 이제 홍일점으로 나오셨는데 이런 말씀이 어울린지 모르겠는데 북한군 복장이 너무 잘 어울린다는 생각이 <laughs> 들었어요. 이제 그 캐릭터를 하시기 위해서 어떤 노력하셨고 또 이 배우님들과 호흡할 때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.
네, 일단 처음에 저도 군복을 입었을 땐 너무 어색했는데 오빠들도 그렇고 잘 어울린다고 해주니까 점점 촬영할 때 자신감이 붙었던 것 같고요. 일단 북한 말을 가장 중점을 두고 연습을 했고 또 군인의 행동이나 말투도 연습을 하려고 노력을 했고요. 현장 분위기는 저는 너무 다들 저한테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? <laughs> 거짓말하는 것 같다. 네, <laughs> 거짓말 아니에요. 진짜로 진짜로 <laughs> 너무 재밌는 촬영장에서 편하게 해줬기 때문에 저는 즐겁게 촬영을 예쁨 받으면서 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그럼 혹시 네.
먼 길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영화를 보고 오늘 하루 마무리까지 즐거운 기운으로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